안녕하세요. 작은 행복을 누리고 있는 반쪽이네 베란다에 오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중품 아이들로 구성을 해봤는데요. 빨강이 화분, 아이보리색 화분, 그리고 깜장이 화분, 이렇게 세 아이들로 중품창 아이들을 심으려고 합니다. 깜장이에는 엔젤리나, 빨강이에는 그램린금, 그리고 하양이에는 러브레터, 이렇게 세 아이를 식재를 해보고자 합니다. 돌림판에 꽉 찬 아이들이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올려져 있는데요. 지금 제가 안정적으로 이렇게 떨어지지 않도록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렇게 한 아이부터 제가 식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색에는 이렇게 러브레터 아이를 식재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뿌리가 굉장히 잘 말려졌습니다. 해서 오늘 이렇게 식재를 하려고 하는데요. 아래쪽에는 깔망과 배수도리 그리고 굵은 마사로 배수층을 만들어 놓았고요. 다육이가 좋아하는 방울방울토, 하하하, 방울토로 이렇게 제가 또 예쁜 아이를 식재를 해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어제와는 달리 날씨가 굉장히 너무너무 좋아요. 따뜻한 햇살 들어오면서 이렇게 또 식재하는 반쪽이의 기분이 오늘은 많이 또 업됐는데요. 어제는 너무너무 추워가지고 조금 손발이 조금 살짝 떨렸어요. 갑자기 기온이 뚝 떨어져가지고. 근데 오늘도 조금 흐리다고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햇살이 비춰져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즐기는 시간이 더 즐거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엽이 한 개가 보여가지고 하엽 좀 여기 살짝 콩 보이거든요. 하엽 좀 제거하고요. 이 안에 비빔밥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한 다음에 이렇게 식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앉히면 이 전이와 아이가 사이즈가 딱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가 무게가 있다 보니까 자꾸 미끄러지네요. 이 방울토로 쑥쑥 넣어서 얼른 예뻐져라 예뻐져라 주문 걸면서 올 봄에도 즐거운 다육생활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러브레터라고 해서 이름이 참 신기하지 않나요? 요즘 다육이 이름이 신상 아이들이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름도 정말 예쁜 아이들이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요. 러브레터, 사랑의 편지. 색감이 굉장히 빨개요. 이 아이가 이렇게 식재하고 조명 관수를 하면 또 완전히 초록초록으로 변하겠지만 지금 이 상태는 너무너무 짱짱하고 빨갛고 해서 너무너무 매력적인 그런 러브레터입니다. 어우, 예쁘다.
이렇게 조심조심 비빔밥을 넣어주고요. 쪽에도 조심조심. 아이 얼굴이 크다 보니까 무게가 상당합니다. 잎장 충수가 많다 보니까 무게가 너무너무너무 짱짱하고 무거워가지고 지금 아이가 혹시나 부러질까봐 걱정될 정도로 제가 살포시 잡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자꾸 미끄러지네요. 이렇게 해서 뿌리가 너무 잘 말라가지고 위쪽으로 좀 다 올라와 있어요. 흙 안쪽으로 이렇게 조금 핀셋으로 눌러가면서 흙 속에 묻히기를 이렇게 살짝살짝 비빔밥을 뿌리 쪽으로 이렇게 조금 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러브레터가 쉽게 심겨졌습니다. 이렇게 통통통 치고요. 화분 너무 예쁘죠? <laughs> 이 아이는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아이랍니다. 작년에 특가로 나온 아이라서 지금은 다른 이름으로 나오지 싶은데요. 아직까지 신규 이름이 나오지 않아 가지고 제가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네요. 혹시나 이 화분 마음에 드시면은 캡처하셔가지고 행복한 꽃그릇에 문의하시면은 이 화분 판매가 된답니다. 작년에 특가로 나온 아이라서 <laughs> 이렇게 해서 아이가 완성이 되었고요. 이렇게 또 빨강이 화분에는 그램린 금을 또 식재를 해보겠습니다. 이름표 살포시 잠깐 내려놓고요. 이 아이는 잎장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보세요. 엄청나게 두꺼워요. 이렇게 굉장히 뚱실뚱실한 돼지 같은 그런 그램릿인데요. 너무 예쁘죠? 마사도 있고 한개가 있고 먼지 좀 나중에 떨어야 할 것 같아요. 오늘 요 사이사이에 지금 제가 말른다고 먼지가 조금 더한 것 같아요. <laughs> 우선은 요렇게 살짝 입을 호호 불었는데요. 이렇게 똥실똥실한 그램릿 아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잎장과 잎장 사이에 이렇게 틈이 없을 정도로 짱짱한 그램릿 금입니다. 어우, 너무너무 신기합니다. 이 아이. 여기는 꽃대가 살짝 올라와주고 있고요. 예쁘죠? 아, 멋있다 멋있다. 이 아이도 꼬들꼬들 지금 뿌리가 잘 말랐습니다. 하엽도 한 개 정리를 하고요. 이런 식으로 사이사이 하엽 정리된 거 보고 바로 이렇게 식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빔밥 빼놓고요. 아이고 어이구, 오늘은 사고 안 치나 싶었더니 또 사고를 쳐버렸네. 에이 참, 덜렁입니다. 덜렁. 이렇게 해서 비빔밥 좀 넣고요. 뿌리를 활짝 자라게 펼쳐가지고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또 이 아이도 전이랑 딱 맞는 것 같아요. 사이즈가.
넉넉하게 넣어서 진짜 이렇게 많이 넣을 걸 그랬네. 맨날 맨날 이렇게 하면서도 습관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흙을 미리 많이 넣었으면 이렇게 뿌리 살짝 넣고 얘만 올리면 되는데, 좀 전에 했듯이 러브레터는 계속 올려놓고 계속 흙을 넣잖아요. 그러니까 흙 넣기가 참 힘들었는데 진작에 이렇게 해서 할걸. <laughs> 그때 그때 달라요 저는. <laughs> 그때 그때 기분에 따라 이렇게 밀어 밀어 넣어줘서 뿌리가 잘 펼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이쪽에 돌려가지고 반대쪽에도 비빔밥을 잡고 이렇게 그러면은 금방 식재가 될 텐데, 보시고 있는 아이는 그램릿이에요. 그램릿. 예전에 그램릿이란 영화 아시는가 모르겠는데 정말 오래된 영화거든요. 그때 그 그램릿 아이가 어찌나 예뻤던지 한창 유행했잖아요. 그 인형들도 그렇고 영화도 대박 나가지고 1, 2, 3까지 나오고, 저는 아직도 그 인형이 너무너무 눈에 아른거린답니다. 그때 너무 갖고 싶었었는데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laughs> 마음속으로만 품었던 아주 귀여운 아이인데요. 또 요렇게 다육이가 그런 이름이 있다는 게 상당히 신기합니다. 누가 이름을 붙였는지 아마도 그분도 그램릿이라는 영화에 보고 너무 예쁘고 귀여워서 아마 이렇게 이름을 붙이신 것 같네요. 똥똥하니 참 매력적인 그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램릿 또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이렇게 통통 됐고요. 그리고 마지막 짜자잔, 엔젤리나라는 아이도 바로 식재를 해보겠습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꼬독꼬독 잘 말려가지고 아주 멋진 입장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랍니다. 엔젤리나. 요거 뿌리 말리고 있는 동안 꽃대가 엄청나게 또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 사이에도 꽃대가 살짝 까꿍하고 올라오고 있는 모습도 보이고요. 이렇게 하엽이 있어서 이 아이도 바로 하엽을 좀 정리하고 바로 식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날이 많이 건조하다 보니까 하엽이 없이 왔었는데 말리면서 또 하엽이 두세 개가 지더라고요. 깜당이 화분에는 이렇게 풍부하게 다육이가 좋아하는 방울토를 이렇게 놓고 풍부하게 놓고 바로 엔젤리나 아이를 이렇게 식재해서 안쪽에서 뿌리를 펼치면서 뿌리 활짝 빨리 하라고 이렇게 올려봅니다.
물이 조금 고프다 보니까 잎장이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아이들이 한두 개가 있는데요. 요 사이에 비빔밥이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조심 이렇게 놓고 있어요. 잎장 살짝 들어가지고 뒤쪽으로 살짝 들어가지고 이렇게. 신상 아이들이 요즘에 올해는 더 많이, 작년보다 더 많은 신상들이 와가지고 볼 때마다 또 품고 싶고 예쁘고 하니까 자꾸 욕심도 생기고 그래요. 큰일 났습니다. 자리는 없고 지금 자리를 만들려고 억지로 억지로 막 이렇게 같은 아이들, 보험 들었던 아이들 지금 다 합식을 하고는 있는데, 그래도 요즘에 자리가 너무너무 없다 보니까 참 고민을 많이 하게 합니다. 더 이상 들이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신상 아이들이 또 보면 또 예쁘잖아요. 안 품을 수 없을 정도로. 아이고. <laughs> 이번 봄에는 벚꽃이 피는 봄이 오면 또 얼마나 예쁜 아이들이 마구마구 쏟아질지 기대가 되면서도 걱정이 되네요. 어찌나 종류가 많은지 예쁜 아이들이 많은지. 이렇게 비빔밥을 목대 안까지 꼭꼭 넣어서, 아, 예쁘다. 사이즈도 자꾸 커지니까 제가 쪼꼬미에서 좀 중품 아이들로 지금 갈아타고 있는 중이라서, 안 그래야지 자꾸 작은 아이들쯤에서 키우는 재미를 느껴야지 라고도 했는데, 작은 아이들은 이 중품보다 잘 하늘로 가더라고요. 크는 아이들은 잘 크는데 그래도 조금이라도 묵은 아이가 좀 잘 견뎌주는 것 같아서 요즘에는 조금 중품 아이들 구매를 하고자 하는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작은 아이는 작은 아이들이 예쁘고 중품은 중품들이 예쁘고 대품은 자리가 없어서 저는 고수가 아니기 때문에 하늘로 보낼까 겁이 나서 대품 아이들은 좀 자제를 하고 있고요. 모르겠어요. <laughs> 또 올해가 지나가고 내년이 오면은 또 어떻게 제가 마음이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적으로는 이제 이번에는 소품에서 완전히 아가아가에서 조금 한 단계 높여가지고 이렇게 변신하고 있는 반쪽이랍니다. 고수님들 뒤를 이어서 한층 한층 배워나가기 위해서 이렇게 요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열심히 노력은 하는데 초보를 벗어날 수가 없네요. <laughs> 이렇게 지금 이 아이가 비빔밥이 조금 쑥 내려가서 다른 거 심다 보니까 이 아이 흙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조금 더 보충을 하고 있네요. 이 아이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 예쁘다. 러브레터. 이렇게 새 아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예쁘죠? 이쪽에서 바로 복토를 해볼게요. 또 마사로 할까? 이 아이는 그러면은 남은 산산석이 조금 있어요. 아유, 주비가 너무 많다 보니까 아, 순돌도 남았네. 아이고, 순돌이가 자꾸 요만큼씩 남아요. 아이고, 얼른 얼른 써야지 하면서도 또 남아버렸네. 참 마사마사가 좋은데 저는 그래도 있으니까 요 아이들을 또 이렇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얼른 빨리 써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쑥쑥 이렇게 해서 예쁜 그림이 나올 수 있게 뱅글 돌려서 이쪽에도 이렇게 해서 숨돌을 올려서 마무리를 지어봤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예쁘다. 얘는 엔젤리나 그리고 그램리. 오늘 아이를 다 써야 할 텐데 어중간하게 남지는 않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그램리 장 저 아래까지 쑥쑥 이렇게 그램리 뒤쪽에 돌려가지고 이렇게 마무리 수북하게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고요. 그리고 러브레터도 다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 또 나오면 안 되는데. <laughs> 군데군데 제가 이렇게 아이들을 제가 움직이는 곳마다 다 두다 보니까 찔끔찔끔 남은 순돌이 좀 많아요. 찔끔찔끔 남은 아이들 다 정리해서 다 써야 하는데 이렇게 러브레터 아이도 그레이 숨돌로 지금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이쪽에만 하면은 이제 끝이 나네요. 조금 조금 목대 저 안에까지 밀어 밀어서 이렇게 다 됐다. 숨돌이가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참으로 이렇게 뽀대가 나고 더 예쁜데, 이 아이가 이렇게 물 줄 때 표시가 잘 안 나가지고 좀 애매모호할 때가 많더라고요. 마사 같은 경우에는 조명검사하면은 촉촉하게 젖은 게 눈으로 보이는데 이 숨돌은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나무젓가락 같은 걸로 옆에 살짝 건드리면은 나무젓가락이 붙어 올라와요, 얘가. 그렇게 이렇게 얘가 조명관수가 다 됐구나 라고 확인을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또 물에 잘 뜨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얘는 이제 안 쓰려고 하는데 예전에 워낙 많이 구매를 해 놓은 게 있다 보니까 찔끔찔끔 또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램리 이름표 꽂고요. 엔젤리나도 이름 꽂고, 엔젤리나도 이렇게 이름표 꽂고, 나중에 이름표 다 바꿀 거예요. 얘가 이름표 잘 지워주고 해서 좀 꼬쟁이 있는 걸로 제가 이름을 바꿀까 합니다. 이렇게 잘 안 꽂아져요, 얘가. 힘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러브레터 아이도 이쪽에다가 꽂아야 되겠다. 이렇게 꽂았습니다. 우선 임시로 이렇게 다 꽂아두고요. 이렇게 꼬쟁이 명찰이 오면은 다시금 다 수정해서 꼽도록 하겠습니다. 와, 예쁘다. 예쁘죠? <laughs> 오늘은 더 멋진 하루 되시고요. 오늘은 이렇게 예쁜 화분에다가 중품 아이들 이렇게 식재를 해보았습니다. 아, 물분무를 해야 되는데 물분무도 한번 해볼까요? 제가 지금 분무기에 물이 똑 떨어졌어요. 물 좀 담아 올게요. 이렇게 물을 담아 왔습니다. 햇살이 예쁜 반짝반짝 빛나는 이 햇살에 우리 아이들 요렇게나 물보석 맞추고 있습니다. 아, 예쁘다. 항공샷 한번 보여드릴까요? 짜자잔. 오, 예쁘죠? 위에서 보니까 더 예쁘다. 와, 어쩜 이렇게 예쁜지 멋지죠? 아우, 어제와는 달리 햇살이 베란다 쪽으로 이렇게 쭉 들어오니까 우리 아이들 어제와는 다른 더 멋진 포스를 이렇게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그램리, 여기 꽃대라고 했죠? 꽃대.
꽃이 올라오면은 또 정리를 해줘야 할 것 같아요. 아, 반질반질 너무 예쁘다. 오, 색감 보세요. 어우, 이 아이가 나중에 조명관사하면은 초록초록하게 변할 텐데, 아유, 그때 정말 정말 아쉬울 것 같아요. 이 예쁜 모습을 다시 못 볼 생각하니까. 또 돌아오는 가을 겨울에 또 물이 들겠지만 지금 이 상태보다는 아마 물이 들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농장에서 왔으니까 이렇게 예쁜 모습 유지하고 있을 건데 초록 변했다가 겨울이 다시 오면은 이렇게 예뻐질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베란다는 아무래도 노지 농장보다는 덜하니깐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이라도 더 촬영을 해보고자 합니다. <laughs> 엔젤리나, 아우 예쁘다. 꽃대가 순식간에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너무 예쁘죠? 아우, 라인에 핑크물이 들어간 게 참으로 매력적인 그런 아이입니다. 아, 예쁘다. 너무 예쁘네요. 어우, 멋지다 멋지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중품 아이들 세 아이를 식재를 하는 시간 가져보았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멋진 하루, 많이 웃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